오프화이트가 에어조던 원과 콜라보한 스니커즈 캐너리 옐로의 디자인이 유출되었습니다. 스케이트보더 벤 마르지엘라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된 캐너리 옐로는 tone down된 yellow와 gray, 에메랄드 컬러를 사용한 가피가 돋보입니다. 블루 컬러의 스티치 디테일을 적용한 나이키 swoosh 로고와 midsole에 새긴 에어 typo 레터링, 출시 연도가 새겨져 있는 오프화이트의 signature인 블랙 zip tie가 특징입니다. 오는 이천이십 년 출시될 예정이며 정확한 출시일과 가격은 미정입니다. 민스와일이 이십 에스에스 컬렉션 lookbook을 공개합니다. Light한 gray 컬러의 울 원단으로 제작한 재킷은 drop된 어깨 라인과 loose한 라펠이 돋보입니다. 이외에 high waist banding 팬츠로 구성한 setup 수트, 베이지 컬러의 개버린 원단으로 제작한 crop 기장의 세미 트렌치코트 등으로 컬렉션이 구성되었습니다. 나일론 원단으로 제작한 만다린 칼라 셔츠, 오버사이즈 네이비 메신저 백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이천이십 년 초 민스와일 공식 온라인 store에서 판매될 예정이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버버리가 런치 파티를 위한 스터그 브로그 shoes를 출시합니다. 클래식 더비 shoes 형태의 실루엣과 스핀으로 꼬아 제작한 스티치 라인이 특징인 이 shoes는 black and white patent leather가 사용되었습니다. 수십 개의 반짝이는 크리스털 stud가 돋보이며 블랙 leather 갑피에 구멍을 뚫어 stud를 고정시켰습니다. Shoes 뒷면의 leather D-ring strap이 특징입니다. 버버리와 센스 온라인 store에서 약 이백구십만 원대에 판매됩니다. 안티소셜 소셜클럽이 타투이스트 돈 에드하디와 컬래버 아이템을 출시합니다. 의류와 ball cap, 액세서리와 perfume 라인업으로 구성된 이번 협업은 에드하디의 signature인 maximalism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안티소셜 소셜클럽의 spangle typo lettering을 프린트한 티셔츠, red 컬러의 dragon 일러스트를 새긴 후디가 돋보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 안티소셜 소셜클럽 차이나 온라인 store에서 단독 판매되며 가격은 미정입니다. 바이레도가 winter 시즌을 맞아 튤립마니아 hand care 라인과 스테디셀러 perfume인 천구백구십육의 향기가 담긴 hair perfume 그리고 핸드크림을 출시합니다. 튤립마니아는 heavy한 blonde wood 베이스에 중성적인 향을 담았고 프라지아 꽃의 pure함이 강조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이레도의 스테디셀러 perfume 천구백구십육의 deep한 코냑 향기를 있는 그대로 담은 핸드크림과 hair perfume 라인 또한 출시됩니다. 바이레도 매장과 에스아이빌리지 이후의 편집숍에서 약 오만 원에서 팔만 원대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오니츠카 타이거가 창립 칠십 주년을 맞아 일곱 명의 신진 디자이너들과 컬래버 아이템을 출시합니다. 이번 컬래버는 치노의 디자이너 타카유키 치노를 시작으로 케이케이티피의 킴키로니, 카이의 게아니, 설람의 테페이 후지타 등의 디자이너들이 참여합니다. 이들은 오니츠카 타이거의 스테디셀러 스니커즈와 의류 라인업을 각자의 시각으로 재해석하여 선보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컬래버 프로젝트를 위해 제작한 special 비주얼과 영상이 오니츠카 타이거 웹사이트와 에스엔에스에 공개되었으며 매장과 공식 온라인 store에서 판매됩니다.
Travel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투미가 holiday 시즌을 맞이해 브이포 캐리어 컬렉션을 출시합니다. 초경량 폴리카보네이트를 여러 겹 겹친 layer 구조가 돋보이는 브이포는 hard carrier임에도 확장이 용이한 것이 특징입니다. Bright red, lime, stone gray, sea green 등 네 개의 컬러로 구성되었으며 International carry-on, Extended Travel Packing Case 등 두 개의 사이즈로 출시됩니다. 투미 공식 온라인 스토어와 매장에서 약 오십구만 원에서 칠십구만 원대에 판매됩니다. 파타고니아가 새로운 실루엣의 그래픽 티셔츠를 출시합니다. 이번 제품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이 가미되었고 재활용 폴리에스테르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에서 영감을 받은 그래픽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파스텔 컬러로 구성한 티셔츠 라인업은 파타고니아 고유의 땀냄새 제거 기술을 적용했으며 공정거래 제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파타고니아 공식 온라인 스토어와 매장에서 약 칠만 원대에 판매됩니다. 나이키가 덩크로우 에스비 레이건의 tie-dye 버전을 출시합니다. Yellow와 오렌지 컬러의 tie-dye 그래픽을 프린트한 갑피와 클래식한 덩크로우 에스비 형태의 쿼터 패널이 돋보이며 슈즈 측면에 새겨진 외계인 그래픽 심볼이 눈에 띕니다. 이천이 년 나이키의 광고 캠페인에 등장했던 가상의 스포츠팀 로스웰 레이건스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레이건의 새로운 버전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되며 스탁엑스에서 약 삼십일만 원대에 판매됩니다.